마음을 보지 못하고 잘못된 결정을 해서 나온 결과를 얻었을 때 괴로움이 동반됩니다. 이때 자책으로 가기 쉬운데 그때 힘든 마음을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? 이제 우리가 뭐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죠? 당연히 잘못된 결정을 할 때도 있겠죠, 그죠? 결정을 하면 현실 속에서 뭔가가 오죠, 사실은, 그죠? 일이 잘못된다든지 아니면 사람과의 관계에서 뭐 문제가 생긴다든지 뭔가가 이제 자기 일에서 문제가 생긴다든지 뭐가 있겠죠, 그죠? 일단 지혜는 그런 걸 받아들이게 돼요, 그죠? 그냥 그대로. 그러니까 그걸 인정한다는 거죠. 그게 이제 왜 괴로울까요, 그죠? 우리가 얼핏 생각하면은 일이 안 돼서 괴롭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, 그죠? 뭐 그 사람과의 관계가 안 좋아져서 괴롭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그렇지는 않아요. 일이 안 돼서도 안 괴로울 수도 있어요. 일이 안 된 걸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해서 괴로운 거죠, 사실은, 그죠? 왜냐면 내가 원하는 대로 되길 바라는 마음이 강하니까 그 반대의 것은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거죠, 마음이. 그래서 괴로운 거예요, 사실은. 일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, 그죠? 지금 그죠? 내가 뭐 잘못된 결정도 할 수 있잖아요, 그죠? 잘못된 결정을 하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부족한, 여러 가지 측면에서 부족한 사람인데 어떻게 뭐 늘 올바른 결정을 하겠어요, 그죠? 그 늘 올바른 결정을 한다는 게 가능하지 않잖아요, 사실은, 그죠? 지금, 그죠? 잘못된 결정을 할 수도 있고, 그것 때문에 뭔가가 뭐 내가 원치 않은 게 올 수도 있는 거예요, 그죠? 내가 원하는 것만 오길 바라는 마음이 괴로워하는 거예요, 사실은, 그죠? 뭐 사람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죠, 그죠? 내가 뭔가 잘못해서 잘못된 선택을 한다는 게 뭐 잘못된 말과 행동을 하는 거라고 관련될 수 있죠, 그죠? 잘못된 행위를 하거나 해서 사람 관계에 힘겨움, 이게 좀 갈등이나 이런 게 생길 수 있는데 그것 때문에 꼭 내가 괴로워야 되는 건 아니에요, 사실은, 그죠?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잖아요, 사실, 그죠? 내가 그, 그 원치 않는 그 마음이 괴로워하는 거죠, 사실. 물론 우리가 이제 쉽지는 않겠죠, 그죠? 이렇게 된다는 자체가, 그죠? 사람 간에 갈등이 생기면 나도 당연히 괴로울 거고, 일이 잘 안 되면 당연히 괴롭겠죠, 그죠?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지혜가 아주 뭐 좋고 그렇지 않으니까, 그죠? 하지만 이치적으로 이제 이해해 놓으면 좋아하는 거죠. 그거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늘 괴로워하지 않겠어요, 그죠? 그리고 괴로움에 빠질 수 있겠죠, 그죠? 그러니까 당연한 건 아니에요, 그죠? 물론 괴로울 수 있지만, 당연히. 그래서 뭐 늘 그래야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, 그죠? 내 마음이 바뀐다면 덜 괴롭거나 안 괴로울 수 있어요. 그건 뭐예요, 그죠? 일단 뭐 그대로 인정하는 거예요. 아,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걸 그대로 인정하는 거예요, 그죠? 얼마나 내가 그대로 인정하느냐에 따라서, 할 수 있냐에 따라서 괴로움이 커질 수도 있고 덜, 덜 할 수도 있는 거죠, 그죠?
그걸 그대로 인정할 수 있는 마음이 크면 클수록, 강하면 강할수록 괴로움은 줄어들 거예요. 그죠? 그럼 거기서 내가 이제 뭘 해야 될지 생각하면 되는 거죠, 사실. 그죠? 일에 대해서라면은 뭘 해야 될지 생각하면 되죠. 물론 이제 그 전에 지금처럼 자책이 일어난다고 이야기하시는데 그런 괴로움이 덜하면은 자책도 약하게 일어날 거예요. 그죠? 안 일어날 수도 있어요. 그죠? 사실은. 약하게 일어날 거예요. 그럼 그 자책도 일어날 만하니까 일어나는 거예요. 그죠? 받아들이고 지켜보면 돼요. 그럼 뭐 원인 결과로 일어나는 거야. 자연의 이치로 일어나는 거야. 대상이 하고 지켜보면 돼요. 그죠? 지혜가 지혜로서 이런 걸 다루게 되면, 그죠? 괴로움이 많이 줄어들게 돼요. 그죠? 그 그냥 내가 좀 생각만 바르게 해도 그것만으로도 괴로움이 줄어들어요, 사실은. 그죠? 그리고 그걸 지켜볼 수 있으면 그것 그래도 좀 일어나는 게 있잖아요. 그죠? 일어나는 걸 또 지혜로 지켜보면 또 줄어들어요. 그죠? 그걸 통해서 나는 지혜와 사티 사마디를 기를 수도 있고 괴로움도 훨 덜 받게 되겠죠, 현실적으로. 그죠? 그리고 그렇게 덜 괴로운 그 마음으로, 그 다음에 괴로움이 없는 그런 마음으로, 지혜 사티 그 사마디의 그 마음으로 내가 여기서 뭘 해야 될지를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. 어떻게 하는 것이 유익하고 적당할지. 뭐 일에 대해서라면은 잘못됐으면 내가 여기를 뭐 이렇게 개선해야 될 필요가 있다, 잘못된 걸 고칠 수 있다 하면은 그걸 뭐 이렇게 바로잡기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죠. 그죠? 그런데 뭐 이렇게 현실적으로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나을 때도 있어요. 가끔은. 그죠? 그럼 가만히 있는 거예요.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사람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로 내가 뭔가 이렇게 잘못, 내 어떤 말과 행동을 잘못했다면, 뭔가 갈등이 생겼다면 내가 이걸 좀 바꾸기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그걸 하면 되는 거예요. 그죠? 상황에서. 때로는 또 가만히 있어야 될 때도 있어요. 가만히 있어야 돼요. 그죠? 지혜의 마음이 그런 걸 좀 더 현명하게 판단할 거예요. 그죠? 때로는 너무 일도 성급한 마음으로 또 막 다시 막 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 하다가 도리어 나빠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그죠? 인간관계도 너무 성급하게 상대방이 준비가 안 됐는데 또 막 그 갈등 관계를 풀려고 하다 보면 도리어 더 힘들어지는 경우도 있어요. 그죠? 그 지혜의 마음이 그런 걸 좀 차분하게 상황을 보고 뭐 내가 하는 일이니까 그와 관련해서 전혀 정보가 없지는 않겠죠. 그죠? 그 사람에 대해서도 정보가 좀 있겠죠. 그죠? 정보가 없다면 정보를 아까처럼 얻어야 돼요. 일이나 사람에 대해서. 그리고 그에 맞게 뭔가 하려고 할 거예요. 그죠? 해야 되면 하려고 할 거고, 하지 않아야 되는 게 적당하고 유익하고 적당하다면 가만히 있을 거예요. 그죠? 이런 과정 자체가, 그죠? 그러니까 지혜로 했을 때는 굉장히 괴로움이 줄어들게 되죠. 그죠? 자연스럽게. 그죠?
그리고 뭐 그런 과정에서 자기의 마음을 계속 보기 때문에 지혜, 사티, 사마디를 기르고 마음에 대한 이해도 기르고 그리고 현실적인 이해도 훨씬 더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겠죠. 그죠? 뭐든지 그래요. 일어나서는 절대 안 되는 일이다. 이미 일어났는데 <laughs> 이건 일어나서는 절대 안 되는 일이다. 이렇게 생각하면 뭐 괴로운 거예요. 그죠? <laughs> 이미 일어났는데 물이 엎질러졌는데 이 물은 절대 엎질러서는 안 될 물이다. 이렇게 생각하면 얼마나 괴롭겠어요. 그죠? 엎질러진 것 때문에 괴로운 게 아니라 사실은 그렇게 생각하는 것 때문에 괴로운 거예요. 그렇잖아요. 그죠? 엎질러졌으면 엎질러졌다고 알아야죠. 그냥. 엎질러졌구나. 받아들여야죠. 그죠? 뭐 가만 내버려두면 말을 같다. 내버려둬도 돼요. 그냥. 뭐 아니면 지금 닦아내는 게 여러 가지 지금 필요한 거다. 그럼 닦으면 되는 거예요. 그죠? 사실은 뭐 후회하고 이런 거 필요 없어요. 사실은. 그죠? 그또 후회와 자책하는 마음도 일어날 수도 있어요. 그죠? 그럼 그 마음 지켜보면 되는 거예요. 일어날 만해서 일어나는 거예요. 이런 것은 절대 일어나면 안 돼. 뭐 내가 왜 후회 자책을 하지? 또 번뇌를 일으키네. 아, 그건 잘못이야. 이렇게 생각하면 또 괴로워져요. 그죠? 그 생각 때문에. 더 괴로워져요. 후회 자책이 일어날 때 좀 괴로울 텐데 번뇌라서. 거기다 잘못된 생각을 하면은 더 괴로워지는 거예요. 그냥 그걸 일어난 거 그냥 그래 일어날 만해서 일어난 거야 생각해주고 지켜보면 지혜와 사티 사마디를 기를 수 있고 그 후회 자책하는 마음은 줄어들 거예요. 자연스럽게. 덜 괴롭잖아요. 그죠? 수행을 바르게 하게 되면 덜 괴로운 것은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. 그죠? 굳이 덜 괴로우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.